야한 거 올려줘.
안 올려달라고?
어.
오케이.
어머나, 아우 이뻐. <laughs> 어, 난 이거 봐도 볼 때마다 적응이 안 돼. 한번 웃으세요. 시원하게 웃으세요. 저 남자 식성이다.
김별이 어, 어떻게 생겼을까? 돈이 좀 있니?
나 진짜 눈 낮은데 <laughs> 진짜 식성 안 된다.
네가 식성 안 되면 잘생긴 거예요. 니는 잘생긴 애들 안 되잖아요.
어머, 어,
네 공유 안 되잖아. 형애가 어머 괜찮다 이러시는 분들은 성형을 추천드려요.
어 아니야. 나 너 얼마나 더 훈남 좋아하는데.
근데 사진이 이렇게 나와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은 송승헌 닮았었어요.
어, 안 어.
네?
어머나 미친놈들 안 믿는다 나를. 진짜 송승헌 닮았었다니까.
어머, 진짜 속상하다 진짜 언니야.
꼬꼬무 보면 이런 <laughs> 사진 많이 나오던데.
눈 구경.
근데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. 저건 눈, 코 한 거예요.
거짓말하지 마. 무슨 콧대가 아예 없는데 무슨 눈코를 해.
내가 거짓말 왜 해요? 실리콘 넣은 거예요. 근데 지금
<laughs>
마산 김땡땡 성형외과에서.
와우.
안 믿기죠? 예, 폐암오기 때냐. 그만 펴라. <laughs> 형이 다 믿어요.
아니 정말 의사 새끼 잡아오래. <laughs>
어 추워. 입김 나는 것 봐. 어 추워.
반전 얘기 안 해줄게. 내가 이제 군대 딱 입대하기 전에도 코랑 눈을 했었어요, 남자 때. 근데 이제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다 보니까 이 실리콘 대가 틱틱틱틱 움직여요. 대가 슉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일로 움직여요. 나무떼기 넣어놓은 것처럼. 또 다시 갔어요, 재수술하러. 그럼 또는 또 그래요.
박리를 너무 많이 했나?
기술이 없었던 거죠. 음. 내가 봤을 때는 이 실리콘 넣으면 안에서 목, 묶고 그러잖아요. 그런 기술이 없었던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쭉 째갖고 대만 쑥 넣은 거예요. 이렇게 고정이 안 돼요. 이게 너무 이제 얇으니까 피부가. 언니 서면 눈 잘하는 병원 추천 좀요. 이니셜로다가 말해준 제가 잘 몰라요. 저 성형을 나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성형을 많이 한 사람한테 물어봐야지. 딱 봐도 난 자연스럽잖아요, 얼굴이.
못 알아보지, 못 알아보지.
왜, 왜 못 알아봐요?
신랑도 못 알아보는데 매년. <laughs>
아니 근데 너네 지금 뭔가 잘못 알고 있는데 학대에서 보면 괜찮아요. 이거 봐봐요. 그리고
진짜 맛없게 생겼다 진짜.
지금이랑 뭐가 많이 틀려? 눈 화장 빼고는 없잖아. 틀린 게 없잖아요. 똑같잖아요.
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? 어, 어, 어. 누가 그랬는데 미간에 스페이스바 몇 번을 친 거냐고 그랬어.
이런 거는 간단하죠. 앞트임 몇 번 하면 되는데 무슨 달라진 게 뭐가 있어요. 봐요.
아니 근데 눈도 언니야 이게 막 이게 멀었는데 눈이.
어, 눈과 눈 사이가 멀었죠.
어.
옛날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 이런 느낌.
미간이 넓었어요, 내가. 현타 온다고? <laughs>
용기를 가지세요.
보통 성형하면 이 정도 돼요. 어. 근데 이때부터 조짐이 보였어요. 왜냐면 눈썹 다듬어 놓은 거 봐봐요.
<laughs> 아, 나, <laughs> 끼 부렸네.
<laughs> 어, 쪽집게로 다 뽑았죠, 내가.
어, 겁나 생겼다.
<laughs>
계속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
어, 잘생겼어요.
근데 옛날에 갈매기 눈썹 유행했잖아.
그치, 그때 유행할 때 그 눈썹이었죠, 저게. 목은 많은 시술을 했어요. 지방 흡입도 많이 하고 이 모가지가 너무 두꺼웠었어요, 그때.
모가지도 했어?
네, 여기 지방 흡입했죠. 이 뒤에 쪽에 여기.
음, 어머 어머 어머. 진짜 복싱 선수 같긴 해. <laughs>
저분 누구니? 북한의 무장공비 같다. <laughs>
무장공비 제일 많이 나온 얘기고 진짜 복싱할 것 같은 얘기.
넘버원!
옛날 모습이 조금 남아있네요 언니.
많이 남아있죠.
<laughs>
나는 거의 성형을 해도 그닥 바뀌는 얼굴이 아니에요.
언니 양악도 했어?
양악은 하지 않았어요.
음. 개밥 그릇. <laughs>
조리풍 씨방이야.
정말 너무 오랜만에 듣는다 개밥 그릇. <laughs> 뭐.
어, 머리숱 관리요? 따로 하는 건 없어요. 나는 일단 머리를 자주 감으면은 빠지니까 쉬는 날은 머리 안 감아요.
음.
<laughs>
저는 일주일 안 감은 적도, 일주일 안 씻은 적도 있다 그랬죠 언니?
음.
어, 뭐야, 이때 너무 이쁘다. 이 아기소 오빠랑 있는 거.
어디야?
앞머리 있는 사진. 어머, 그 밑엔 또 뭐야? 어머!
앞머리가 어디 있어요?
나는 저 똥머리 했을 때가 제일 이쁘더라.
이 중간 라인. 어, 요 두 개가 이쁘구만.
어, 어. 저 똥머리 했을 때 사진 너무 이쁘더라 그때가.
아, 이거 말하는 거예요?
어머, 앞머리 괜찮다.
아니 이마 라인 이뻐갖고 똥머리 했을 때 이쁘더라고.
똥머리, 어, 똥머리 한 것도 이쁘다.
음.
어디 갔노?
이 사진을 매니저들이 그거 해줬잖아요.
그림.
음, 기린. 내가 기린 기린 기림은 싼 긴 기린 기림이고 안 싼 긴 기린 기림이다.
그래. 약간 옛날에 왕년에 잘 나갔다가 시집 갔다가 시집 가갖고 이제 남편 저기 사업 망해갖고 다시 컴백해갖고 연예인 있잖아. 시상식 참석한 거 있잖아. <laughs>
음,
언니는 퍼스널 컬러가 핑크인가 보다. 핑크 잘 어울리네.
내가 그래서 핑보잖아요. 어.
저희가 볼 일이 없으니까 뭐 핑곤지 흑본지 어?
보여드릴까요?
아 됐어요.
제 핑보예요. 언니 지금 불황이잖아요.
불랑이 뭐야?
블랙 항문. <laughs> 블랙 항문이잖아요.
<laughs>
왜 그러냐면 이거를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여기 까매진 거예요.
좀 많이 안 샀어요 의외로.
젖도장이 찍혀갖고.
음.
<laughs> 언니, 옥, 저 옥 입술이 좀 까매요.
그러면 잇몸이 더 까매야지. 나는 이, 난 입으로 더 많이 하는데.
<laughs> 이게 그런 게 있다니까. 많이 하신 분들은 불보죠, 불보.
근데 내가 보니까 언니 오히려 많이 하는 애들 보잖아. 오히려 핑보가 많더라.
예.
음. 타고나는 거야. 음.
여기도 빨숙이 많이 당하잖아요. 블랙 유대요.
나 많이 빨리지 않았는데 블랙이거든. <laughs> 나 너무 억울해 진짜. 많이 빨리지 않았는데 블랙이야. 이만하잖아 난 또. <laughs> 유선이 좀 크거든요. 사실 여기도 옷 걸어도 돼요. <laughs> 옷걸이 들어가요.
어, 원래 그래요. 저타당에 많이 찍혀갖고 새까매져요 원래.
음.
나는 핑보예요. 내 아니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내 퍼스널 컬러가 핑크라고 하길래 갑자기 생각났어요.
써요 좀. 자, 가져가 좀 써요. 아우 무슨.
핑보가.
보진 않았으니까 뭐 나중에 오시면 제가 사장님한테 물어볼게요. <laughs> 사장님 저희 주장님 핑보야. <laughs>
아, 헬스랑 상관없어요?
재훈 오빠도 약간 좀 불황인가 보다.
블랙
<laughs> 블랙.
블랙 똥꾸녕. <laughs>
아, 저분 남자분이에요?
정재훈이 오시, 오시, 오시잖아.
몇 번 하잖아요.
남자예요? 어머, 내가 이때까지 언니 언니 할 때 왜 가만히 있었대?
남자예요.
어머머.
마음은 또 뭐 다를 수 있잖아. 마음은.
어머머, 나 이때가 언니인 줄 알았네.
아니야.
아, 못 봤구나 영원이는.
어, 나 한
남자야.
어.
번도 못.
나이 들면서 색이 변해. 아직 나는 핑보예요.
그건 또 아닌 것 같아. 나는 어릴 때부터 약간 흑색이었던 것 같은데. 밀크 카라멜 색깔 있잖아.
너는 그럼 거치지도 않은데 블랙 똥꾸녕?
음, 너무 억울해 나는. <laughs> 여기는 거졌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<laughs> 여기 많이 거지지 않았거든. 오히려 여원이가 하얀 핑, 핑크색일 것 같아. 여원이 피부 하얘니까.
난 핑크.
어.
얘는 또 뒤는 또 블랙이에요.
내 뒤를 봤어요?
누가
<laughs> 옷 갈아입을 다 보죠. 가비는 완전 블랙이에요. 동굴.
세상 쓸데없는 핑보 뭐하냐고.
<laughs> 아 그러니까.
괜찮아요.
새로운 커밍
안녕하세요.
블랙핑크 애니에요.